환영합니다.
상대 키아나네요?
영생이 있다.
음, 가. 가 그럼. 아, 키아나라 어쩔 수 없어. 카정 오면은 그대로 우리 팀이 mid top이 힘이 있어도 내가 힘이 없어가지고 나는 주도권 잡아야 되는데 무슨 리시냐라고 하는 줄 알았는데, 아, 저거지. 오공이 말하고 싶은 거는 top에서 엄청 싸울 텐데 왜 옆버프를 하냐 이건데 어쩔 수 없다. 일단은 레드 먹고 올 때 이런 식으로 칼부 하나 작은 거 빼먹을 수 있거든요. 동선 낭비 크게 안 되고 피관리도 잘 되니까 한 번씩 이렇게 빼먹어 주는 것도 조, 좋아요. 그 다음에 블루 먹고 두꺼비 먹으면 됩니다. 어느 정도 때리고 백십구. 설마 당하진 않겠지? 죽을 것 같은데?
머스트 블러드.
아이고야. 보였는데 안 죽을 것 같아서 했나봐요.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지. 나는 이거 먹어주고 스택으로 먹어줍시다.
적을
Bottom nice.
아무것도 남지 지켜보고 있어.
이거 사고 복귀. 이거 먹고 한번 봐줍시다. Top을. 사 레벨이니까. Top이 치열하네. 우리가 이길 수 있나? 그게 문제인데. 아, top이 피관리가 너무 안돼있다. 키아나가 올 수도 있거든요. 집 갔다가 오거나 뭐 다이브를 할 것 같아. 일단은 오공 피가 이래서. 그죠? 나 보였나? 안 보였을 것 같아. 그지?
무너뜨릴
집 갈게요. 아, 나 이거 돌아서 오히려 한번 가보자. 한번 모습 보여주자 그냥. 그래, 오공 집을 가지. 미드 바로 뜁시다 이거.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쭉 뛰긴 하는데
슈리마는 멸망할 운명이었을지.
아, 카밀. 야, 이속을 주지. 아, 이, 이, 이속만 하나 없었나? 이 말고 더블유 줬으면 좋았는데 아쉽다. 아, 정글은 털리겠네요. 어, 용을 먹었네? 이러면 정글은 살아있겠는데, 아이고 top이 좋진 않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은 상황이.
과거는 미래를
카밀이 텔을 타버려가지고 어쩔 수가 없다. 원래 딱 교환으로 끝나는 거였는데. 아, 근데 아까 두꺼비에 진짜 강타 쓰려고 마우스 갖다 대고 엄청나게 기도했는데 타버렸네 그냥.
내 마시
이거 캠프 다 먹으면 육 렙이거든요? 육 렙부터는 이제 충분히 제할 일 할 수 있습니다. 레드 먹고 칼부 먹을까? 칼부 먹고 레드 먹읍시다. 나 밑에 내 동선 들켰다잉. 이거 먹고 이빠이게가 있나? 아, 바로 띄워줘야 되나? Top, 오케이. Top 갈게, top. 이거까지 빼먹읍시다. 키 하나 있네. 죽었다 이거는. 살 수가 없다 카밀이랑.
적을 당했습니다.
오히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쿵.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빼라. 아우 나이스.
없이 무너뜨릴 수
이거 아래 봐줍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나가는구나.
앞에 여기 있잖아.
소멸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가자. 이거 도와줘야 되는데.
멸망할 운명이었을
Top은 죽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마나 없다네 까비. 나이스. 원래 드락사르 갈려있는데 상대 조합 보면은 지금 얘, 얘네가 좀 암살하기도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얘도 궁으로 있-, 궁이 있으면 살리기도 있고 하니까. 생각해보니까 드랍보다는 신파자 가서 그냥 우리 팀이랑 같이 노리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버티면서. 아, 상대가 물몸이어도 나를 녹일 수 있는 애가 많, 많게 되면은 그때부터 큰일 나거든요. 그럼 드랍 가도 결국에는 내가 근접을 해야 되는데 근접해서 녹이기 전에 내가 녹게 되는 거니까 그렇게 되면
모를 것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문제가 생기죠.
드랍 가는 전제 조건이 딱 몇 가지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상대가 물몸이냐 아니냐, 그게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팀이 이런 식으로 뭐 근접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냐 없냐, 그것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내가 안 녹을 수 있냐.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이거 사일 좀 봐줍시다.
하늘은 죽은 별들의 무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양이여,
어, 그냥 알아서 빼자. 쭉 뺄게요 그냥.
암흑이 없이는 광명도 없다.
야, 이거 키워놔 키워놔. 아, 나 이거 왜 맞냐?
영생이
근데 우리가 궁이 없다는 게 문제인데 지금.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지금 나와야 돼 일단. 자리가 너무 안 좋아.
신의 은총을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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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저
나이스. 가자 이제. 오백삼십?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 기절 먹어 이걸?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땄다. 싸움은 저희가 충분히 할만하거든요. 일단은 강인함은 다 쌓아서 삼십 퍼센트 됐고,
수백
상대의 씨씨기가 많아서 강인함 중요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야 룰루야, 놔줄 수 있냐?
번지 영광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위에서 잘리면 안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공연해
어깨 힐 썼다. 나쁘지 않다, 그죠?
안 된 것들이 있는 법.
먹고 먹고.
충분히 할만하지 않나? 어시를 못 먹었네요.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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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제압되었습니다.
아, 취소. <laughs> 야, 여기서 이렇게 나타나냐? 오공 궁이 없는데? 어, 잘, 잘, 잘 저거 했다. 잘 저거 했다. 나이스. 잘 빨았네.
파괴했습니다.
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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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케넨 궁, 오케이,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어, 케넨이 아니라 키아나 잡을 수 있는데?
순식
학살 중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따이는 거 아니지? 아니라고 해줘. 이 세 개 찍고 더블 찍겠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야. 어!
나
점심 나와서 먹겠네 그냥. 슬로우. 이러면은 오히려 역바론 나가네요. 키아나가 없으면은 뭐 스틸 시드라도 해봐도 괜찮은데. 아이고야. 야, 궁 쓰고 사지 차라리. <laughs> 사이라 까비. 이를 맞췄으면은 궁대박 가능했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과거의 유
상대 이 턴이니까 한번 해봅시다. 이 턴은 상대로 질 순 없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애쉬가 안 죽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저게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너무 안 좋다.
더블 킬.
하하, 야, 이씨, 왜 이렇게 던지냐. 이러면 게임 넘어갔는데? 뭐래냐, 이 사이렌. 차단해야겠다.
먼지
오케이, 궁 빠졌고.
공열
삼, 이.
한번 빼고, 이거 우리 팀 기다려야 돼 지금. 때려주고. 오케이, 풀까지. 아우씨. 앞에서 오공이 버텨줄 때 좀만 더 빼가지고, 이게 그러니까 저는 같이 들어가면은 제가 녹는 상황이라 오공은 당장에 안 녹잖아요. 그러니까 오공을 믿고 뒤에서 각을 본 거예요. 각을. 방템이 없어서 카밀한테 녹을 수도 있어. 그러기 때문에.
영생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그냥 사일 그냥 아래로 좀 버티면서 쓰지 왜 조냐를 이렇게 바로 써버리냐? 그냥 사일 무시해야겠다 이거. 제가 지금 멘탈 나간 것 같은데.
적을 처치.
이거 어 같이 그냥 가자. 용 가자, 용 가자. 아펠 나이스. 룰루랑 아펠 와 잘 버텼다. 나이스. 잘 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쉽다.
더블 킬.
조금 자리가 안 좋은데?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좋아요. 이거 이거 조심. 키아나 봐줘. 키아나. 키아나 여기 있다. 여기 묶였다 묶였다. 오케이 나이스. 이러면 무난하게 용 먹고. 오케이 영혼까지. 아 근데 애쉬 나만 때리고 죽을 때까지, 오공한테 죽을 때까지 나만 때리고 갔네. 미친놈. 진짜 집요하다.
결 끝나 그릇된 약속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나이스. 깔끔하게 잡아주고. 포탑포탑 밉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우 나우스 땡땡하다. 아 근데 오공 궁까지 썼구나. 그건 아쉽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제가 말했죠? 어? 이터면 진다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 애쉬 딜 봐.
적에게
이러면 가인 가자. 어, 딜 보니까 이거는 가인을 가야 될 것 같아요. 야 애쉬 뭐 딜이 쭉쭉 들어오냐?
오. 아, 이게 카밀이 맞네, 애쉬궁이. 어, 아이고. 야, 근데 애쉬 kiting, 극한의 kiting 진짜.
적의 억제기를 파괴.
도망가, 오공아. 너의 희생 잊지 않을게. 어, 근데 이거 옹 더블유 없나? 아이고, 없다. 아, 까비.
과거의 유물이.
앞에 마지막까지 딜했네.
동하라. 미래를 위한.
일단은 더블유 걸고 나이스. 끝까지. 어그로 잘 끌었다잉. 바로 먹고 확실하게 해도 되는데. 아유, 질리언 진짜 엄청 날리네 그냥. 라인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라인 오면은 맞아주고 포탑부터 포탑부터. 상대 캐는 궁 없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게임이 마무리 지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아, 나이스. 좋네요, 좋아. 이거는 룰루 줄게요. 룰루가 진짜 끝까지 잘 커버해줬고 사 데스밖에 안 했네. 이런 식으로 심파자. 그러니까 상대가 보면은 진짜 저를 녹일 애들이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드라사를 가기에는 좀 애매하고. 근데 이게 그 뭐냐, 오공이랑 사이러스가 이제 둘이 앞에서 어그로 역할을 해주는데, 보통 그러면 전 드라사를 가는데 이렇게 어 케넨, 뭐 키아나, 애쉬 이렇게 한 번에 녹기 때문에 심파자 트리 타서 탱 쪽으로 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나쁘지 않네. 이렇게 해서 팔 킬 모드 십일 어시로 마무리 지지.